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으냐면은 어, 어떤 분이 뭐라고 댓글을 올리셨냐면요. 본인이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이제는 워킹 맘이 됐다고 그러면서 본인에게 어, 조언 같은 걸 해 주십사 한다고 그렇게 짧게 이제 그 댓글을 다셨는데, 여, 이 댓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충, 아, 조언, 그쵸. 충고는 아니고 조언, 조언을 드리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예, 그 선생님에게 달린 거고, 이제 저는 제, 저의, 어떻게 보면 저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또 이걸 또 어, 빌미 삼아, 또 이것을 구실 삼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근데 이걸 보시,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애를 낳아보신 지가 엄청나게 오래돼가지고 이미 그 기억이 없어졌을 수도 있어요. 많이 바래서 이제는 어, 옛날에 그, 어, 애 낳고 내가 어떻게 살았더라 이걸 다 잊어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리마인드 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그것을 상기시켜 드리면서 제 이야기를, 아, 제 의견을 한번 말해 볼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혹시 애가 한 서너 살 정도 된 엄마가 아무리 개 진상을 피우고 아무리 짜증을 내도 그것에 대해서 그러려니 하고 좀 지나가 줘라. 그래서 예, 요즘에 뭐 맘충이라는 표현도 있고 굉장히 막, 어, 애 난, 애 낳고 막 그냥 별로 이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막 하고 막 그런 엄마들을 보고 맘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는 옛날 생각이 다 나거든요. 다 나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이제 불쌍한, 불쌍한 측은지심을 가져야 될 사람들이 누구냐면, 지금 그러니까 애를 낳아서 애가 한 서너 살 정도 될 때까지는 정말 그 분들이 아무리 개짜증을 내고 뭐 이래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반드시 필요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왜 그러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사는데 고통 중에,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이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잠을 못 자는 고통입니다. 뭐 밥을 못 먹는 고통, 그러니까 밥, 너무 배가 고파, 고픈데 밥을 못 먹는 고통, 뭐 이러저러한 고통, 뭐 그쵸? 뭐 성욕을 참는 고통, 뭐 아무튼 엄청난 고통이 많지만 그 중에 가장 으뜸은 뭐냐면요, 잠을 못 자는 고통이 가장 심해요. 그래서 고문 중에 가장 큰 고문이 잠을 못 자게 하면 이 사람이 배겨날 사람, 배겨날 사람이 없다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맞아요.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은 잠을 못 자는 고통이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이제 아이를 막 낳고 몇 달 안 된 그런, 뭐 며칠 아니면 몇 달 안 된 그런 아이를 키우는 엄마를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엄마는 잠을 못 잡니다. 잠을. 잠을 못 자요. 정확히 두 시간에 한 번씩 수유를 해야 되는 거예요. 뭐 모유 수유를 하든지 분유 수유를 하든지 아무튼 얘한테 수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아기도 불쌍하죠. 아가가 엄청나게 위장이 얼마나 작겠어요. 그러니까 엄마 생각에는 얘를 쫙 먹이고 그냥 푹 그냥 한 여섯, 일곱 시간 얘가 푹 좀 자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게 얘는 어, 위장도 너무나 작고 그거를 어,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도 너무나 없기 때문에 얘는 정확히 두 시간에 한 번씩 먹어야 되는 거예요. 두 시간에 한 번씩. 그런데 낮에는 괜찮아. 낮에는. 그게 밤에도 계속된다는 거죠. 밤에도. 밤에도 계속되는데 이 엄마가 뭐 건강하고 뭐 그래서 정말 머리를 베개에 대면 뭐 그대로 잠을 자고 어 그런 정도면 그래도 약간 괜찮긴 한데 괜찮긴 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머리를 베개에 대고 한 삼십 분 정도는 있어야 잠이 자, 잠이 오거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지나면 애 때문에 이런 깨야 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하룻밤에도 한 서너 번은 일어나는 거예요. 이 짓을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쭉 못 자는 거예요. 그런데 잠이, 잠을 잘 자는 게 얼마나 큰 복이냐면요. 아무리 회사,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기분 나쁜 일이 있었고 아니면 너무나 이, 일이 힘들고 이래도 잠을 스트레이트로 한 여덟 시간 푹 자주면요. 벌써 그, 그 다음날 일어나면 거뜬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정말 거뜬합니다. 그 다음날 일어나면, 그걸 어제는 정말 못 참을 것 같고 막 마음이 너무 상해 있고 막 이런, 이런, 이런 그러한 그 일이 있었지만 잠을 충분히 달게 자고 난 다음 날은요, 마음도 많이 누그러져 있어요. 마음도 엄청나게 편해요. 그러니까 잠이 우리를 치유하는 게 마, 맞는 것 같아요. 잠이 보약이라는 말도 맞고, 자는 동안 모든 게 치유되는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수의 비결이 첫 번째가 잠입니다. 잠을 정말 잘 자는 그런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잘 먹는 거예요. 세 번째가 운동인데 퍼센티지로 따지면요, 잠이 으뜸이고 그 다음에 먹는 거, 그 다음에 운동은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엄마는, 신생아를 데리고 있는 이 엄마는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잠을. 밤에 자고 있는데 누가 강제로 깨워서 이제 일어나서 그걸 갖다가 하룻밤에도 서너 번을 이 짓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래서 그 신생아를 데리고 있는 그 엄마의 어떤 그, 그 상황은, 어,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죽을 병에 걸려 있는 그런 환자를 옆에서 보호하는 그런 류의 그런, 어, 그런 다 죽어가는 그런 환자를 옆에서 이렇게 돌보는 그런, 그런 일을 하는, 하는 사람과 비슷하다라는 그런 류의 일을 하는 사람도 잠을 푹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일을 하는 사람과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 류의 일을 하는 사람은요, 돈을 굉장히 많이 법니다. 한 사백 정도는 벌어요. 삼백팔십 정도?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엄마, 엄마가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제 아프셨을 때를 이제 돌아보면요, 이게 요양비라고 할까, 그, 그런 분을 돌보는 그, 그 돈이 정말 죽어나는 돈이에요. 그 병원비도 병원비지만 그런 돌봄, 뭐 이런 분들에게 나가는 돈이 엄청납니다. 아무튼 왜 돈이, 돈을 그 옆에서 잠을 자주기만 할 뿐인데, 그냥 이렇게 돌봐주는 것일 뿐인데 그런 분들 왜 돈을 많이 받을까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왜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아, 밤새 안녕이라고 밤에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자꾸만 또 뒤치다, 어, 어, 뒤, 뭐 이렇게 잠을 자다가 뒤척이기라도 하고 뭐 이러면 또 뭐 본인 아프다고 또 부르기라도 하면 다 해줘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분들이 남들이 볼 때는 별로 일도 안 하고 그냥 환자 옆에 있기만 하는 것 같은데 왜 돈을 많이 받지? 뭐 파출부나 이런 사람들보다도 많이 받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가장 큰 고통이, 어, 잠을 못 자는 그런 고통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엄마들이 일까지 하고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까지 한다고 생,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일은 똑같이 해. 일은 똑같이 하는데 밤에 보통 이런 경우, 저 같은 경우는 남편이 정말 많이 도와줬거든요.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남편이. 저 같은 경우는. 어, 뭐 애들 씻는 거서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런데도 막 남편한테 막 짜증을 내고 막 이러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엄마들하고 이렇게 말을 해보면요, 남편 중에 어떤 남편이 있냐면 자기 피곤하다고 중간에 깨기 싫다고 각방을 쓰고, 각방을 쓰면서 애기는 여자 보고 부인 보고 데리고 자라 이러면서 각방을 쓰고 자기는 푹 좀 잠을 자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너는 집에서 뭐 하냐, 애만 보는데. 그러니까 막 이게 전업주부라면 그러면서 애를 뭐 키우거나 뭐 어떤 애를 테이크 케어 하는 하는 쪽으로는 절대 어, 도와, 도움을 안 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골 때리는 이제 한국 남자들 중에 골 때리는 사람들은 맞벌이를 하는데도 밤에 일어나서 모유 수유를 하고, 물론 뭐 그런 거는 여자가 할 수밖에 없지만 밤에 일어나서 수유를 하고 이런 것도 다 여자가 하고, 또 뭐 집에 와서 뭐 저녁밥을 뭐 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여자가 하고, 또 집안 살림을 하고 뭐 청소를 하고 이런 걸 다 여자가 하게 하는 이런 남자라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남자가 남편이라면 이혼을 해도 골백 번을 했습니다. 근데 엄마들하고 말을 해보면요, 요런 류의 남자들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많은데 또 그런 류의 남자, 남편들이 있는데도 붙어 살아. 난 그게 더 신기했어. 어. 남편 욕은 할지언정 붙어 살아. 그게 난 더 신기했어. 어. 그래서 아무튼 전업주부를 해도 그건 너무나 힘든 일이에요. 전업주부를 해도. 그건 너무 힘든 일이거든요. 그나마 전업주부를 하면 그래도 괜찮죠. 근데 만약에, 어, 만약에 여자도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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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이 많이 도와주지 않으면 멘탈이 흔들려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멘탈이 흔들려서. 예, 이, 또 이제 호르몬 변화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정말 그런 상태에서 쓰디쓴 막 쓴뿌리가 생기고 뭐 이런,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뭐 우리 그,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애들을 이제 가르쳤기 때문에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 뭐 요 정도, 요 정도, 하루에 한 네다섯 시간, 우리 애가 한 백 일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가르쳤으니까. 어, 하루 네다섯 시간 뭐 요 정도만 했는데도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남편이 그렇게 도와주는데도, 남편이 애를 씻기고 뭐 이런 모든 걸 다 도와주는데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일도 막 원래는 여덟 시간 일하는 거잖아요. 이런 학원 업종 일을, 일이 아닌 다음에는, 아니 학원 업종 일을 해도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집에서, 집에서 이제 공부방을 이제 했으니까, 그리고 내 그런 생각을 해서 내가 서너 시간, 하루 서너 시간, 뭐 길면 너다섯 시간, 뭐 이 정도 일을 했었는데, 그래도 그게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애의 입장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뭐 첫째는 그 돌이 지나고 나서 한 두 돌 정도 됐을 때에서부터 이제 뭐 어린이집을 갔었는데, 둘째는 좀 더 빨리 갔죠. 제 생각에 돌이 되기 전부터 다녔나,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생각해도 뭐 국가에서는 뭐, 뭐 도와준다고 뭐 도와주지만 또 내가 아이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애가 이제 잠을 자는데 한번 집을, 집에서 잔다고 생각해봐요. 엄마하고 같이 있다가 애가 잠이 들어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아기는 자기 방에서 쭉 자는 거예요. 뭐 낮에 자는 잠은 그렇게 길게 자지는 못하잖아요. 한 두 시간 정도 자는데 쭉 잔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제 수유를 하고, 어, 수유를 받고 이제 쭉 잔다고 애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잠이 달콤하고 좋겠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막 돌이 갓 지나거나 아니면 돌이 되기 전 신생아 같은 그런 애들도 이제 받는 그런, 그런 예, 곳이 많으니까. 근데 그런 애들을 생각해 보자고요. 걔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한 막 열댓 명, 뭐 열댓 명 아니면 한 방에 막 애들이 없어도 한 일곱, 여덟 명은 있다고요. 다 신생아들이에요. 근데 걔네도 이제 다 잠을 자고 이제 그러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자고요. 혼자 잠을 자는 것과 여럿이 잠을 자다가 똑같은 시간에 잠을 자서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잠을 자고 있는데 이 아기는 깨서 막 응애응애 울고 있고, 또 저 아이는 뒤치다꺼리고 저쪽 아이는 또 잠을 안 자고 막 찡찡거리고 있고, 뭐 이런 환경에서, 이런 어린이집 환경에서 애가 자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도 엄마가 바빠가지고 막 아침 아홉 시에 어, 애를 맡기고 뭐 저녁 일곱 시에 애를 데려, 데리러 가고 뭐 이런 엄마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는 직장을 다니니까 이제 그래야 되겠죠. 그런 엄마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애의 입장에서도 얘는 충분한 그런 단잠을 자는 애가 아니고, 애의 성격이 약간 좀 센시티브한 그런 성격이라면 얘는 말을 못해서 그렇지 정말 괴로울 거예요. 정말 괴로울 거예요. 왜? 잠이 보약인데 잠을 충분히 그렇게 잠을 못 자니까. 그러니까 이게 엄마가 일을 한다는 것은 아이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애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정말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그런 일인 것 같기도 한데, 어렸을 때 이런 것이 나중에 이게 분출이 되거든요. 그리고 어렸을 때 요런 잠을 충분히 못 자고 뭐 이런 게 이런 걸 충분히 못하면 그게 성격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 성격적으로. 예. 성격적으로. 그래서 예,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왜 성격적으로 유별나고 이상한 애들이 많나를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우리 엄마들이 옛날에는 그냥 다 그냥 전업주부였잖아요. 애 낳은 여자가 어딜 일을 다녀요. 그냥 다 전업주부였고, 제, 제가 생각해도 엄마가 나 중학교 갈 때까지는 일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중학교 가고 나서 일을 조금씩 이제 하셨지. 저, 주, 제가 어렸을 때서부터 이렇게 엄마랑 같이 어, 있, 같이 이제 살면서 보면 정말 엄마는 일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옛날 엄마들은 다 일을 안 하고. 그래서 저는 그나마 애를 맡기는 게 한 하루에 서너 시간? 네다섯 시간? 뭐 그 정도. 그 정도니까 다행이었지. 만약에 애, 애를 정말 아침 아홉 시에 맡겨서 저녁 일곱 시, 여덟 시에 만약에 데리러 가는 이런 삶을 계속 반복을 하면 이것도 애한테도 문제가 있고 엄마한테도 이제 성격적으로나 모르나 그런 쓴 뿌리가 생기고 이런 게 반드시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예전, 예전에는, 예전에도 저, 저도 이제 그나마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젊었으니까 좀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압박감, 그리고 돈을 뭐 벌어 놓으면 좋은 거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당장 내일 먹을 거리가 없고 이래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서 돈을 번다는 식으로 생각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생각을 해보면 그때 뭐 쉬었다고 해도 딱히 뭐 그렇게 뭐 죽도록 못 살고 뭐 이런 건 아니었을 텐데, 예, 저도 젊고 뭐 이러니까 돈을 벌어 놓으면 더 좋은 거니까, 또 미래는 알 수가 없는데 또, 또 애도 있고 이러니까 이제 돈을 벌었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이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한다면, 어, 한 애가 두 살?
두세 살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애 낳고 일 년, 만 일 년 아니면 좀 더 생각하면 만 이 년 그 정도까지는 되도록이면 애를, 아니 되도록이면 일을 안 하는 게 더 엄마한테 좋은 거 아닌가, 뭐 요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저 때도 돌이 되잖아요. 애가 돌이 되잖아요. 제 느낌에는 이백만 원인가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애를 낳으면 이십만 원인가 이렇게 받거든요. 다달이. 그 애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까지인가? 아무튼 그렇게 돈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안 나오는 것보단 낫다고. 그 돈, 그거 가지고 뭐 하냐 하지만 이십만 원을 가지고 분유를 사 보자고요. 정말 분유하고 기저귀 값은 된다고요. 한 달 분유하고 기저귀 값은 그래서 그 국가에서 나오는 그런 돈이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또 살다가 보니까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하루 서너 시간 뭐 그 정도 일을 어, 했던 사람이라서, 사람이라서 그나마 애한테 좋았다. 그나마 애한테 좋았다. 그래서 지금 애들이 성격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막 유하고요. 친구들도 많고요. 애들 성, 저희 애들이 성격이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그 이유가 어렸을 때 웬만하면 집에 있고, 물론 그 네다섯 시간 뭐 그 사이 그 시간에는 이제 어린이집에, 가정 어린이집에, 우리 집 바로 옆에 옆 빌라에 있는 가정 어린이집에 맡겼지만 오래 맡기지 않은 거, 예, 두 명 키우면서 오래 맡기지 않은 거, 하루에 한 서너 시간, 너다섯 시간 뭐 요 정도 맡기고 살았던 것이 아이들의 성격, 성격 형성에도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 어떤 사람이 그런데 저도 이해가 가는 게, 차라리 애가 다 커서 애한테 잘해줄 생각 하지 말고 애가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까지 애와 함께 충분한 시간을 공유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그 후에는 엄마가 그냥 뭐 하루 열두 시간 일하건 뭐 하건 이미 얘는 이제 안정감이 생기네. 아, 애이기 때문에 괜찮대요. 괜찮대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거꾸로 하지 말랍니다. 이걸 거꾸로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애가 말 못하고 뭐 애기였을 때는 하루에 막 열두 시간 막 열 시간 이렇게 어린이집에 맡기고 이러다가 애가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이럴 때 애하고 같이 많은 시간을 뭐 보내려고 하는 이런, 여기서 더 나쁜 경우는 애가 고학년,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인데 여태까지 애를 그냥 그렇게 어? 버려두다시피 하고 있다가 그때 돼가지고 애하고 어떻게 좀 잘해보려고 이러는 엄마들이 가장 어리석은 엄마라고, 예, 그러더라고요. 차라리 초등학교 미취학 때까지 애하고 아주 그냥 긴밀하게 이렇게 찰싹 붙어 있다가 그 뒤로는 엄마가 열 시간을 일하고 열두 시간을 일하건 상관이 없답니다. 어느 정도는 성격 형성이 얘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생각하시고 그러신다면 집에서 저처럼, 예, 공부방, 공부방을 하시거나, 아유, 뭐 몇 푼 버는 게 그래도 낫지, 아무것도 안, 안 버는 것보다 몇 푼 버는 게 낫지, 이런 심정으로 집에서 차라리 공부방을 창업을 하세요. 공부방을. 근데 그렇지 않고 다른 학원에 이렇게, 학원에 가면 일하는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라도 그걸로 준비하고 또 이런 시간이 있고 또 어떤, 어떤 학원은 또 몇 시까지 놔야 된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계산하면 정말 일곱, 여덟 시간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차라리 공부방을 차라리 집에서 한 명이 들어오건 두 명이 들어오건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공부방을 하다 보면 어느덧 애가 이제 자라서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고 이때쯤 되면 이제 요 공부방도 애들이 많이 이제 모여서 이제 괜찮은 거죠. 그래서 차라리 공부방을 시작하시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예. 그래서 제가 그래도 저희 아이들에게 잘했다 싶은 게 정말 아이들이 어렸을 때 딴짓 안 하고 그냥 집에서 공부방 작게 했다는 거. 예. 그러니까 하루에 많은 시간, 많은 시간을 애들하고 같이 있을 수 있다, 있었다는 거. 그리고 남편을 잘 만나서 남편이 많이 나를 도와줬다는 거. 그래서 정말 뭐 유모가 있거나 정말, 근데 그 유모가 밤까지 애를 돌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뭐 친정엄마나 아니면 시어머니가 뭐 확실히 애를 뭐 이렇게 봐준다거나 뭐 이런, 이렇게 확실히 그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면, 어, 약간 그 워킹 맘이 되면요, 어디 어디 가서 일하고 이렇다면 정말 어떻게 해도 이제 일곱, 여덟 시간 그냥 뺏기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면 뭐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거 아니라면. 그러면 이제 나는 이렇게 일하는데 남편은 왜 날 안 도와주냐 서부터 시작해서 좀 문제가 좀 많이 생기는 뭐 이런 거. 아, 근데 내가 이런 말 하니까 벌써 시어머니 모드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선생님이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하실까는 선생님이 예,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